예, 안녕하세요. 보험인 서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암 진단비 중에서 어떤 암 진단비를 가입하면 좋을까에 대한 보험인 서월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준비해본 암진단비 특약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냥 암진단비죠. 네, 암진단비, 그 다음에 유사암진단비. 우리가 이제 보험 가입할 때 가장 흔히 가입하는 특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암보험에서 가장 흔하게 가입하는 특약이 이제 바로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입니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도 가입하는 암진단비인데요. 자, 그러면은 그 아래에는 또 어떤 특약들이 있느냐. 11대 특정암진단비, 그리고 고액치료비암진단비, 갑상선암진단비, 위암진단비, 간, 담낭, 담도, 췌장암 진단비, 폐암 진단비, 대장, 소장, 항문암 진단비, 비뇨기관, 신장, 방광, 요로 암 진단비, 네, 요렇게 제가 여러 가지 종류의 암 진단비입니다. 암수술비나 입원일당도 아니고 암 진단비인데 여러 가지 종류의 암 진단비 중에 어떤 걸 가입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아래를 좀 내려가 보면은 여기를 보시면 이제 좀 상세한 보장 내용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보면은 암진단비, 자, 암진단비죠. 암진단비는 보장 내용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피보험자가 보장 개시 이후에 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가입금액을 지급을 하겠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근데 여기 괄호하고 뭐가 있냐면 유사암 제외라고 되어 있죠. 유사암 제외. 네, 그래서 암, 그러나 유사암 제외. 네, 유사암은 제외된 그런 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가입금액을 지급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있는 이 암 진단비는 유사암을 제외한 나머지 암은 전부 다 보험금을 지급한다라는 뜻이에요. 네, 진단 시에. 그리고 그 아래 보면 유사암 진단비는 여기 써있죠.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인데 요 부분은 유사암이에요. 유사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진단 시에는 유사암 진단비 주겠다. 그래서 일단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를 같이 가입을 하잖아요, 보험에서. 그러면 일단은 어떤 암에 걸려도 그 진단비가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유사암으로 나올 때가 있고 암 진단비로 나올 때가 있고 그런 차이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살펴볼 게 뭐냐면 바로 요것들이죠. 11대 특정암 진단비라던가 고액 치료비암 진단비, 갑상선암 진단비, 위암 진단비, 그 아래 이제 여러 가지 또 여러 가지 또 있죠. 근데 이제 요런 진단비 특약들은 문제가 뭐냐면은 해당되는 암에 진단받지 않으면 보험금이 안 나옵니다. 진단비가 지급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갑상선암 진단비를 가입을 한다 치면은 여기 뭐 이렇게 나와 있죠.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에 갑상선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네, 갑상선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 가입금액을 지급한다고 했는데, 물론 갑상선암 진단받을 수도 있죠. 뭐 근데 갑상선암 말고 세상에 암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 외의 암들은 이 갑상선암 진단비로는 준비를 못하죠. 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위암 진단비라던가 간암, 담도, 담낭, 췌장암 진단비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요 특약은 이제 여기 나오지만 간이나 담낭, 담도, 췌장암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에 보험금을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암들도 굉장히 중요하죠. 간암 굉장히 중요한, 굉장히 이제 치명적인 암이죠, 당연히. 근데 사람이 이제 뭐 여기 있는 위암, 뭐 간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암이 또 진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특약들을 준비를 했을 때는 이 외에 있을 수 있는 그 암에 대해서는 진단비를 준비를 못한다. 뭐 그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이제 11대 특정암이라던가 고액치료비암 진단비라는 게 있죠. 여기서 이제 고액치료비암 진단비를 먼저 보자면은, 자, 다음과 같은 항목에서 이제 고액치료비암 진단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데, 골 및 관절연골의 악성 신생물, 뇌 및 중추신경계의 기타 부위의 악성 신생물, 림프 조혈 및 관련 조직의 악성 신생물, 식도와의 악성 신생물, 췌장의 악성 신생물, 요 5가지 암에 대해서 고액치료비암으로 보장을 해줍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기 뭐 위암이나 갑상선암 이런 암들은 이제 한 가지였지만은 고액치료비암은 5가지를 보장을 해주네요. 네, 골 및 관절연골암, 그리고 뇌암, 림프 조혈, 혈액암이죠. 그 다음에 식도암, 췌장암 이런 부분을 보장을 해준다는 건데, 여기 굉장히 뭐 중요한 거죠. 림프 조혈 및 관련 조직의 악성 신생물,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지만, 하지만 또 암은 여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다양한 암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위를 또 올라가서 여기서 11대 특정암 진단비를 보장을 해준다고 하는데, 11대 특정암이란 식도암, 췌장암, 골 및 관절 연골의 암, 그리고 뇌 및 중추신경계통의 기타 부위암, 림프 조혈 및 관련 조직, 간 및 간내 담관, 담낭, 담도의 기타 및 상세불명 부분, 그리고 기관, 기관지 및 폐암도 보장된다는 거죠. 그리고 소장의 악성 신생물까지 뭐 이런 부분 보장을 해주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모든 암을 보장을 해주지 못한다. 특별한 부위에 대해서, 말 그대로 특정암이죠. 특정한 부위에 대한 암만 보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 있는 여러 가지 암진단비들, 암진단비, 유사암진단비부터 시작해서 11대 특정암진단비, 고액치료비암진단비, 뭐 갑상선암 진단비 이런 부분들, 이런 진단비 특약들을 어떻게 준비를 할까? 뭘 먼저 준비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좋은 뭐 암진단비를, 좋은 암보험에 가입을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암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를 준비하는 게 가장 우선적이고 또 가장 중요하다.
요 아래에 있는 11대 특정암부터 시작해서 고액치료비암, 갑상선암 이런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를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은 저는 보험을 이제 가입할 때 좀 보편적이고 범주가 넓은 것들, 그런 것들을 우선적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리 11대 특정암이 요 아래에 있는 고액치료비암이라던가 갑상선암 진단비라던가 이런 것보다 보장을 해주는 암의 개수가 많다 하더라도 요 암진단비에서 보장하는 암의 개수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를 먼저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두 가지 특약을 가입을 하면 모든 범주의 암에 대해서 일단은 진단비를 준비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11대 특정암 진단비, 고액치료비암 진단비 이런 것들은 의미가 없느냐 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이런 것들을 가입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를 먼저 가입을 해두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가족력이 있어요. 위암을 진단을 좀 가족분들이 많이 받으신다. 아니면은 예를 들면은 가족분들 중에서 여기 11대 특정암에 해당하는 식도암에 진단받으신 분이 계신다던가, 폐암에 진단받으시거나 간암에 진단받으시거나 이런 식으로 특정한 종류의 암들을 가족분들께서 좀 진단을 많이 받으셨거나, 아니면 내가 지병이 있는데 해당 부위에 대한 지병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별하게 좀 더 준비를 하고 싶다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암진단비, 유사암진단비를 먼저 설계를 해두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플러스 해가지고 준비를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암진단비를 어떻게 설계를 하는가, 이 암진단비들을 어떻게 설계를 하는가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암진단비와 유사암진단비를 먼저 설계를 하는 것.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특약들은 좀 약간 이제 추가적으로 보완하는 차원에서 추가적으로 가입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암 진단비 특약을 어떻게 가입할까에 대한 보험인 서월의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보장분석이나 증권분석, 보험 리모델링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보험인 서월에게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장지원 FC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프라임에셋 장지원 FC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보험료 중 일부를 금융투자 상품을 취득 처분하는 데 사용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운용한 결과에 따라 보험금 또는 해약환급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